그 어떤 분은 되게 말을 되게 기분 나쁘게 하여튼 좀 걔가 느끼기에 친절하지 않고 좀 그랬었나 봐요.
네. 오. 아, 예, 고객님, 안녕하세요. 예. 아무래도 사용하셔서 어떤 점이 불편하신지 말씀해 주시면은요.
물이 물이 잘 안 빠져요.
예.
빠지는데 좀 걸려요.
아,
설거지 하면은 막 물이 이렇게 채웠다가 막 늦게 빠져요.
예. 어,
뭐가 그런 건지 잘 모르겠는데, 예, 이거 여러 번 물어봤거든요.
아, 요, 요 부분을 뜯어보셨어요? 음.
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여기 세 개 풀어가지고 소개해봤는데,
<laughs> 네. 어, 되게 잘 풀으셨네요. 잘 이렇게 하시고. 이 음식물을 버리실 때 따로 어떤 체에다가 이렇게 버리세요?
예, 예, 네네,
아니면 결국은 여기 탈수기니까 음식물을 좀 여기 넣어서 가서 돌리신 다음에 빼서 버리시다는 거네요?
네네네, 예, 예, 네네네네.
아, 예.
찌꺼기가 많이 껴서 그러나 싶어가지고.
그런 거 한번 다 봐드릴게요.
네.
저희를 좀 선택하신 게 어떤 뭐 포인트가 있으셨나요?
아, 다른 데는 안 넣, 아, 두세 군데 넣은 것 같아요. 아, 제가 한 게 아니고 딸이, <laughs> 딸이 한 건데, 예.
네. 아, 다른 분이 하셨구나.
그 어떤 분은 되게 말을 되게 기분 나쁘게 하여튼 좀 걔가 느끼기에 친절하지 않고 좀 그랬었나 봐요.
네. 오. 아,
그래서 그런 데는 배제하고 <laughs> 백 군데 골라가지고.
왜 기분 나쁘게 해주셨지, 고객님한테?
모르겠어요.
음, 아무래도 가격을 좀 비교하고 하시는 게 좋죠.
예, 그렇죠. 예,
왜냐면은 이런 쪽 분야가 가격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
예, 예,
편차가 좀 큽니다.
예,
서비스 방법도 많이 다르고요. 예.
음, 네,
검사하는 방법은요, 음, 설명을 좀 드리면 싱크대가 좀 이렇게 돼 있어요.
예, 네네네,
여기를 이제 청소하신 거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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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근데 효과를 못 보신 거고, 밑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.
아, 네,
여기 제가 걸레바지를 드러내면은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.
네, 아,
근데 여기가 막히면은 물이 못 나가니까 역류를 하거나 흐름이 약해지는 거예요.
네, 음,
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나가서 사람 혈관처럼 큰 혈관을 만듭니다.
음, 네, 네네,
거의 여기서 많이 막히세요.
음, 네, 네네,
한번 드렸으니까 제가 점검을 하고 또 추가 설명 있으면 말씀을 드릴게요.
네네.
예.
안 쓰니까.
예. 예. 음. 여기는 뭐 크게 이상은 없거든요.
예. 근데 진짜 저 밑에도 되게 막혔나 봐요.
엄청 잘 내려놓은 건 아니었는데
아, 처음, 예전에 몇 년, 이제,
처음에 입주할 때도 그렇게 많이 안 잠겼거든요. 근데 막 막혀서 이러니까.
음, 예, 이거를 하면 안 되고, 혹시,
음. 네.
그죠?
와.
제가 좀 보면서 할게요.
네.
그래서, 그죠?
거기가 막혔나 봐요, 그럼.
여기도 지금 기름이 다 막혔어요.
네네네네네.
보통 배관을 보면 이렇게 보여요.
네.
이게 동그란 배관이 보여요.
음.
여기, 여기 보이는데, 많이 막히면 이렇게 보여요.
네. 아, 네.
이게 뭐 약간 핑크빛처럼 엄청나게 묻어나올 것 같아요.
네. 네, 그럴 것 같아요.
그렇죠?
아, 네네네.
그러니까 저기는 지금
꽉 막혔나 봐요.
네, 꽉 막혔어요.
그거 어떻게 해요? 그거?
뚫어야죠.
그냥 해주세요.
예, 그래서 이거를 사전에 설명을 드리고 하는 거랑, 왜냐 가격 차이가 좀 있으니까.
음, 네네네. 네. 네네네.
근데 이게 절대 저희가 비싼 건 아니에요.
네. 음, 저희도 봤어요.
일단은 서비스를 진행을 한번 최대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한번 진행을 하겠습니다.
네네. 네네네. 네, 알겠습니다.
예. 그래서 저희 장비는 스프링은 아니고요. 요즘엔 최신 이런 겁니다. 장비가 좀 많이 진보됐죠.